네, 오늘은 빠르게 실패하기라는 책을 어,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존 크럼볼츠, 라이언 바비노 어, 지음의 어, 천 개의 성공을 만든 작은 행동의 힘이라는 책을 어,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말을 잠깐 살펴볼게요. 여기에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행복하고 성공적인 사람들은 계획하는 시간을 줄이고 행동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한다는 점이었다. 행복하고 성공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일련의 공통적인 행동 패턴을 찾았는데 그들은 계획하는 데 적은 시간을 쓰고 행동하는 데 많은 시간을 썼다. 최소한의 준비로 과감하게 행동함으로써 장점을 활용하는 법에 대해 조언을 덧붙일 것이다. 실패가 두려워도 괜찮다. 생각을 행동에 옮겨 당신의 삶에 즉각적인 변화를 일으켜라. 결국 이 책은 어, 전반적으로 실행력, 실천에 대한 음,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 목차를 한번 살펴볼게요. 가능한 더 빨리 시작하고 최대한 더 많이 실패하라. 빠르게 더 자주 실패하라. 성공의 본질은 무엇인가? 성공을 위해 행동은 작게 하라. 큰 목표보다는 작은 목표를 세우고 바로바로 행동하는 게 중요한 어, 성공의 밑거름이다 라는 내용을 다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천을 방해하는 생각에 대한 내용인데요. 깊이 생각하고 사고한다? 글쎄. 어, 실천을 방해하는 자기만의 독단적인 생각에 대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존재하지도 않는 일에 인생을 낭비하지 마라. 그런 것 같아요. 어, 해보지 않기 전에 어, 너무 많은 생각들이 실천력에 방해가 된다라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고정된 틀에서 벗어나는 혁신가가 되어라. 마지막 챕터인데요. 배경이나 관점이 전혀 다른 집단에 들어가라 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제 본문으로 들어와서 어, 우리가 직장 생활에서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한번 빠르게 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을 하면서도 어, 가능한 한 그 기획서를 쓴다든가 어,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어, 빠르게, 가볍게, 형편없이 여러 번 하는 것이 결국 성공의 밑거름이 된다라는 음, 내용입니다. 당당한 초보자. 여기는 되게 중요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실패를 피하려는 것이 오히려 실패의 확실한 원인이 된다. 보통 우리가 그 자신의 능력, 어, 재능이 의심되면 잘하는 것만 하려는 경향을 보일 텐데요. 회사에서도 자기가 잘하는 것만 하고 어, 그거에 대한 능력을 인정받기 위해서 어, 그런 행동들을 할 텐데 이것은 나의 발전과 성장을 가로막는 생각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실패하며 전진하기. 어, 이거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음, 계속 활용해서 앞으로 나아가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시도를 해야지 실패를 하고 실패를 해야 어, 보완점을 확인을 할 수 있고 그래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 라는 내용입니다.
큰 생각은 자유다. 하지만 성공을 위해 행동은 작게 하라. 작고 쉬운 행동일수록 더 좋다. 우리가 보통 뭔가를 어, 목표를 세우고 그게 좀 어, 다가가기 힘들어 보일 때 어, 꺼려하는 경향이 있고 결국에는 시도조차도 못 해보는 일들이 많이 생길 텐데요. 어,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일단 행동은 작게 시도를 하라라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작은 성공이 얼마나 그 위력적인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아주 크고 복잡한 문제를 어, 쉬운 단위의 일로 여러 개로 어, 쪼개서 실행을 해보라나. 그러면 결국엔 그 복잡한 문제가 해결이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작은 성공이 어떤 위력이 있는지에 대한 어, 요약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어, 이 문장인 것 같습니다. 일에 관심을 갖고 해냈다는 성취감을 느끼게 하며 언제나 동기부여를 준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일들을 쉽고 작은 단위로 쪼갠 다음에 하나하나 어, 이뤄 나간다면 어, 그것들이 모여서 어, 다음 단계의 일, 일로 어, 발전이 되고 성취를 하게 된다는 그런 개념인 것 같습니다. 하루 오 분 안에 어, 성취할 수 있는 어, 계획들을 세우고 실천을 해보다, 해보라라는 내용입니다. 저는 평소에 하루 십 분 조깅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작은 성취감이 어, 다른 일을 함에 있어서도 큰 동기부여가 되고 어, 성공의 그 에너지가 다른 일로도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하루 한 장, 하루 한 개, 하루 한 번이면 된다. 어, 해야 할 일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기본적인 작은 일들을 어, 구체적으로 세우고 꾸준히 하나씩 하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떤 일을 하기 전에 그 자기만의 질문들을 던지고 어, 시도조차 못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런 거에 대한 음, 방지 어, 내용들을, 조언들을 어, 볼 수 있습니다. 어, 후반부에 이제 꿈을 이루기 위한 가벼운 접근법이라고 해서 어, 이런 작은 실천들을 어, 바로바로 할 수 있는 음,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어, 결국에는 어, 회사 일이라든가 어, 어떤 프로젝트를 수행할 때도 그렇고 어, 성공을 위해서는 뭔가 작게 어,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실천 아이템을 정하고 하나하나 도장 깨기식으로 어, 성공을 쌓아나가는 것이 결국에는 큰 성공으로 가는 음, 지름길이라는 어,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빠르게 실패하기에 대해서 어, 살펴봤는데요. 정말 빠르게 살펴봤는데요. 뭐 회사 일을 하든 아니면 자기 사업을 하든 아니면 어, 자신이 목표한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작은 어, 실천을 할 수 있는 실행력 높은 일들을 어, 소단위로 계획을 세우고 하나하나 성공을 해 나가면 음, 결국엔 음, 그것이 모여서 큰 성공으로 갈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책입니다. 회사에서 뭔가 어, 큰 프로젝트를, 어, 힘든 프로젝트를 준비하시거나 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막막하시거나 어, 뭔가 자기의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어, 어떤 방식으로 어, 준비를 하고 실행에 옮겨야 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강력하게 추천할 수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